안녕하세요. 창문 틈 사이로 들어오는 바퀴벌레가 있습니다. 이 아주 미세한 틈 사이로. 근데 제가 예전에 이거 테이프를 붙였거든요. 대충 테이프를 붙였는데 그래도 바퀴벌레가 들어옵니다. 정말 기가 막혀요. 그래서 이거는 모기장인데요. 미국에 가면요, 창문은 여름 때 다 이런 방식으로 막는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거는 코리안 스타일은 아닌데 약간 지저분해 보이지만 바퀴벌레는 100% 차단이 됩니다. 모기하고 바퀴벌레 동시에 같이 차단되는 거면 이게 모기 철물점 가가지고 모기망을 달라고 하세요. 그리고 제가 한 3m에 이 모기망이 3m에 2m 해가지고 3m가 한 3,000원? 3,000원 정도예요. 그리고 이 플라스틱 잘 보시면 이게 플라스틱이에요. 여기 뒤에 스티커가 있고 이걸 이제 부착을 시키면 그게 또 한 2,000원 정도 해요. 그래서 그렇게 바퀴벌레가 완벽하게 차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하수구 쪽으로 또 올라오는 바퀴벌레가 있어요. 싱크대 밑에 하수구. 좀 오래된 주택은 이게 고무거든요. 이 고무 없이 그냥 호스를 그냥 쓱 그냥 집어넣은 사람들이 있어요. 옛날 주택은 바로 우리 집이에요. 30년 된 주택. 바퀴벌레가 이 틈 사이로 계속 올라옵니다. 예, 어제도 한 마리 올라와가지고 나 정말 기절한 줄 알아. 기절할 뻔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 틈 사이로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반드시 이 고무막에, 싱크대 고무막에도 이것도 철물점에 가면 있습니다. 예. 예, 이걸 하시고 바퀴벌레를 차단을 하시면, 저는 정말 바퀴벌레가 최악의 컨디션이에요. 제 위치가. 왜냐면 우리 앞집에 보이죠. 여기 지하실에 바로 정화조가 있어요. 그래서 정화조가 계속 거기서 계속 올라와. 끊임없이. 걔네들은 똥을 먹고 살아요. 그래서 진짜 저는 그냥 솔직히 저는 그냥 이사 갈 거예요, 이 집에서. 그래서 절대 여러분 바퀴벌레 이런 거, 뭐 벌레 같은 거 싫어하는 사람은 절대 1층, 2층에 살면 안 돼요. 최소 3층, 4층에 올라가서 살으세요. 4층 정도, 3, 4층 정도 올라가면 벌레들이 잘 안 보여요. 1층에는 정화조, 하수구 그런 게 많이 있기 때문에 특히 1층에 식당이 있다. 뭐 맛집, 뭐 육수 이런 식당이 있어. 그럼 바퀴벌레 100%예요. 그 식당에서 걔네들이 육수를 하수구에 버리잖아요. 그 육수를 그 막 바퀴벌레가 너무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. 그거 육수, 고기 육수, 닭고기 육수, 국물 그런 육수를. 그래서 1층에 식당 있는 집은 그건 게임 오버예요. 그건 끝났어요. 예. 주택가. 예. 아무튼 예.